돈오 돈수라는 말을 처음에는 잘 못 알아들어. 해야 될 공부가 정말 구말리나 남아있는 것 같은데 돈오 돈수라고 잘 못 알아들어요. 이 선의 가르침으로 공부하시는 도반들이 돈오 돈수하고 돈오 점수만 가지고 얘기하자 그러면은 이제 제 경험이니까 돈오 점수 쪽에 좀 <laughs> 기울어져 있어요. 돈오 돈수라는 말을 알아들을 수가 없어. 금방 그냥 분별해서 벗어났다, 뭐 벗어났는지 어쩐지도 모르고 그냥 이겁니다. 그냥 이게 이렇게 실감이 됐어. 근데 뭐가 뭔지도 몰라. 그리고 금방 또 꿈꿔. 그런데 돈오 돈수라는 말이 다가오겠습니까? 안 다가오죠. 근데 돈오 돈수라는 말이 다가오려면은 정말로 그냥 일 하나가 이렇게 분명해져야 돼. 일 하나가 이렇게 분명해져서 여기에는 뭐라고 할 게 아무것도 없구나. 그냥 곧장 깨달아서 그냥 수행할 게 아무것도 없어. 갈고 닦을 게 아무것도 없어. 뭐라고 할 게 아무것도 없어. 이게 이렇게 분명해져야 이제 돈오 돈수라는 말이, 이 측면을 이렇게 육조스님이 말씀하셨구나. 육조단경에 나오거든요. 돈오 돈수라는 말이.